우리의 가슴 속에, 우리의 머리 속에 이 치욕의 날을 기억해야 합니다.
네.
그들이 아무리 공산사회주의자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자유우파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, 사회주의자의 역사로 바꾼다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그대로 대한민국을 잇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에 다시는 이러한 반체제 세력, 반역사 세력, 반시장 경제 세력, 이러한 공산사회주의자들이 정권을 잡지 못하게 할 책무가 우리에게 있고 그것이 국민의 명령 아닙니까, 여러분?